안녕하세요, 최종원입니다. 교육부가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교육주를 살려주려는 것 같네요. 시작 전에 하단에 있는 구독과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 교육부 선택에 따른 약간의 변동성 출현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동안 YBM넷, NE능률, 메가엠디 같은 종목에 원격교육 종목에 물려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실제로 개학이 완전히 미뤄졌고 빠르면은 5월 말 개학인 학교도 있고요. 그리고 6월 초 개학인 학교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중간고사 학교에서 치르고 그리고 기말고사도 학교에서 치를 가능성이 높고 방학은 미뤄질 가능성이 있는데 약간 늦춰질 가능성이 있는데 이번에 발표된 정책에 따르면은 정부 정책에 따르면은 와, 완전히 뒤바뀐다라는 것이죠. 학교에서 에어컨이나 공기청정기를 못 틀게 한답니다. 왜? 재감염의 우려 때문에. 혹시라도 증상이 없는 무증상 감염자가 말 그대로 보균자죠. 보균자가 숨어 있게 돼서 거기에서 다시 한번 재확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공기순환의 역할을 하는 에어컨이나 공기청정기 못 쓰게 된다라는 거죠. 그에 반면에서 공기순환이 아니고 일방적으로 쏘이는 선풍기 같은 경우에는 가능하겠습니다. 선풍기로 해서 여름 보내는 학교는 언제예요? 2000년대 이전이 되겠죠? 우리들 학창시절에 겪었었던 그 찜통더위, 천장에 달린 선풍기 하나로 버티던 그 시절이 다시 한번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집에서는 뭐라고 할까요? 내가 고생하는 거 아니고 애들이 고생하는 거니까 원격교육 선택 안 하고 에어컨 없는 학교로 보내게 되겠죠. 왜? 집에서 애 보는 게 하루 종일 같이 있는 게 여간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서 또 걱정이 되는 게 급식에 대한 문제도 있습니다. 급식실이 사실상 좁은 공간에 많은 사람들을 많이 앉혀서 빨리빨리 먹고 나가게끔 하는 필수적인 집단 생활이고, 그 집단 생활이 결국에는 코로나 재확산의 우려를 키울 수가 있기 때문에 급식 관련해서도 문제가 많습니다. 도시락 싸오느니 사먹느니 그런 부분들은 나중에 가서 얘기할 부분이고, 당장은 관련주와는 연관이 없는 내용이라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사람들은 선택을 할 겁니다. 에어컨 없는 학교를 가느냐, 아니면 더위를 피해서 집에서 있느냐. 많은 학생들은 당연히 원격 교육을 원할 겁니다. 하지만 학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에어컨을 싫어하겠죠? 물론 내 자녀, 금쪽 같은 내 새끼 걱정이 되신다라고 하면은 원격 교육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테마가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교육부가 선택을 했는데 요겁니다. 등교 선택권으로 갖고 학교 나올 사람은 나오고 안 나올 사람들은 집에서 원격으로 교육받아라. 그러면은 교사가 캠방송으로 해가지고 수업을 진행할 것이고, 집에서 등 떠밀려서 등교하는 학생들은 학교에서 에어컨 없이 무더위와 싸우면서 교육을 받고, 그리고 집에 있는 사람들은 집에서 에어컨 쏘이면서 원격으로 수업을 받고, 그런 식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다라는 것이죠. 그것도 있잖아요. 현장 체험 학습이라 그래서 학교 출석 안 하고 어디 여행 갔다 와서 답사 갔다 와서 이제 보고서 제출하는 그런 것도 적극적으로 활용이 되면서 국내에 있는 국내외 여행업체 그리고 여행사와 항공사들도 코로나 이후에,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된 이후에 수혜를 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예상해 볼 수 있는 거는 에어컨 못 쓰잖아요. 에어컨 대신에 선풍기를 쓰니까 선풍기에 대해서 <laughs> 또 수혜주라고 반사이익주라고 해가지고 나오게 될 것이고, 그리고 또 뭐예요? 등교 선택권에 의해서 집에서 셀프 학습을 받는 사람들, 원격으로 교육을 받는 사람들은 당연히 원격 교육 시스템을 이용하기 때문에 원격 교육 테마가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을 일으킬 수 있는 여건이 마련이 된 거죠. 의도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교육부의 이러한 지침에 의해서 종목들은 움직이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1학기는 완전히 비대면 학습, 비대면 수강으로 전환이 돼서 멀티캠퍼스 같은 종목이 좀 아직 모멘텀이 남아있다라고는 하는데 실질적으로 실적으로 반영되기에는 너무 한정적이라서 1분기에 아니죠. 1학기에 제한된 매출이라서 그냥 테마성으로만 기대해 보여야 될 것 같고, 기존의 유명한 원격교육, 초중고 원격교육 관련해서 온라인 교육 관련해서 움직였던 거는 YBM넷, 그리고 NE능률, 메가엠디, 메가스터디 등등 이런 것들이 있는데 기술적 반등이 출현되기에 좋은 조건을 갖췄다. 대신에 워낙에 저항 물량이 강하게 쌓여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에 제한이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학부모들의 반발이나 아니면은 교육부의 강행 지침이 원격 교육 쪽으로 무게를 실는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YBM넷, NE능률, 메가스터디, 메가엠디 등등의 종목들의 기술적 반등이 출현되기에 좋은 조건이 마련이 될 겁니다. 완전한 U자형 반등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왜? 코로나 끝날 때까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올해 한정된 이슈 테마이고 이미 A 구간에서 크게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짜투리 시세, 일명 설거지라고 하는 흐름만 나오게 될 것이라고 봅니다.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이번 교육부 방침에 따라서 에어컨 관련주 좀 패스가 되고, 선풍기, 에어컨 대체제 선풍기와 그리고 공기청정기 대신에 어떤 것을 선택할까요? 당연히 여름에 제습기 있으면은 에어컨만큼 시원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찝찝함은 없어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강제로 끼워 맞춘다라고 하면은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관점에서 주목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위닉스 같은 게 있죠. 위니아 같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육주. 사람들은 당연히 반사이익 수혜주보다는 기존의 종목의 반등을 기다릴 겁니다. 근데 결정을 하셔야 될 거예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항대 매물이 굉장히 강하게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뚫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제 이슈도 강력한 한 방이 남은 게 아니라 그냥 짜투리 잽 몇 번 남은 거기 때문에 힘들어요. NE능률도 마찬가지로 저항대 물량이 A, B 두 차례에 걸쳐서 남아있기 때문에 뭐 B 구간 정도는 도전해 볼 수 있겠지만 A 구간까지는 힘들다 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가엠디. 메가엠디도 마찬가지네요. A 구간의 저항 그리고 B 구간의 저항 때문에 후발주 정도의 시세가 나올 것이라고 봅니다. 와, 이것도 사실 기대하기가 어려워요. 윗꼬리가 달릴 거기 때문이죠. 이러한 흐름 예상해 주시면 되겠고, 이외에 언급되지 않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더 조금 나올 겁니다. 시세가요. 메가스터디 같은 경우에는 저항 물량이 확실하게 가격대를 막고 있죠. 힘듭니다. 힘들어 보여요. 뭐 형님들이 들어올려 준다라고 하면은 엎드려 절하고서 그쪽 방향으로 절하고서 해야죠. 요 정도까지고 뭐 다른 것도 뭐 별로 살펴볼 필요도 없이 비슷한 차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뭐 이제 사람들이 의식이 많이 바뀌었거든요. 코로나에 대한 무서움보다는 애들과 학교에 가지 않는 애들과 하루 종일 전쟁을 치르는 그 고단함 때문에 코로나고 뭐고 자시고 다 유치원 등교시키고 등원시키고 학교 보내고 싶어서 안달이 난 상황이라는 거. 학생들은 원격 교육을 원하지만 학부모에 의해서 그냥 원래대로 정상 등교할 것이라는 그 전망이 그대로 실시될 것 같습니다. 이루어지는 거죠, 현실로요. 학부모 입장에서 본다면은 원격 교육이 지금 현재 단계에서 얼마나 실용성이 없는지, 실용성이 떨어지는지 확인이 되실 거고, 그걸 그대로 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거는 기술적 관등 같이 해볼 필요도 없겠네요. 그냥 보유자분들, 물려 계셨던 분들이 대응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봅니다. 뭐 추후에 변동성이 나왔을 때 뭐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수도 있고, 영상으로 한 번 더 이슈 체크와 팩트 체크, 주가까지 한번 다시 살펴볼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 관점에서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톡방은 하단에 있는 링크, 댓글에 있는 링크, 영상 끝나고 나오는 아이콘 타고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